안녕하세요. 성남에 사는 백선도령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신축년 소띠 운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소띠의 공통적인 특징은 기본적으로 소, 소라는 동물 자체가 근면 성실을 뜻하기도 해서 자수성가하며 복을 타고난 사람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복이 큰 만큼 작년 운에 복을 얻지 못하면 잘 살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년의 운이 크게 갈리기도 합니다. 또 소띠는 귀인과 인연에 의해 길함과 흉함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소띠와 잘 맞는 띠는 소띠와 소띠가 만나면 살신성인하는 경향이 많고, 소띠와 닭띠는 근검절약하며 잘 사는 경향이 많습니다. 신축년의 소띠 운세는 무난하고 평탄한 해가 될 듯 싶습니다. 끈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한 해를 보내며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희망을 보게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경쟁하기보다는 화합을 해야 하고, 일인자가 되기보다는 이인자가, 네, 이인자로서 자리를 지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신축년 소띠들의 공통적인 운세를 마치고 나이별 운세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사십구 년생 칠십삼 세 기축생이시죠? 기다리는 마음을 가졌으니 분명히 소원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네. 경제적으로 덕이 있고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처리가 되어 갈 겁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즐거운 가족 모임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하나도 얻고 두 개 더 얻으니까 행복이 가득하고요. 단지 사람을 너무 믿어서는 안 됩니다. 올해 사기나 구설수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육십일 년생 육십일 세 신축생이시죠? 평범한 속에 이익이 있는 하루예요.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것을 잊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셔야 됩니다. 음, 특히 이번 연도에는 고집이 조금 이제 커지는 시기라서 타인과, 어, 만남에서 큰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양보하는 미덕을 조금, 예, 챙기시길 바라고요. 남의 말에 귀를 좀 기울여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재물보다는, 어, 평판이 높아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재물을 쫓지 말고, 네, 사람이 <laughs> 되십시오. 네. 그리고 칠십삼 년생 사십구 세 계축생이십니다.
아, 이분들은 네, 요번 연도가 대박 연도입니다. 물을 만난 물고기 같은 시기입니다. 다른 일은 전부 길하나 이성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분란이 크게 생기실 수 있으니까 음, 한 여자만 사귀시고 네, <laughs> 양다리 걸치지 마시고 <laughs> 네, 그러십시오. 그리고 돈 많이 번다고 허영심에 돈을 많이 낭비할 수 있는 시기이니까 쇼핑은 음, 가급적 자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팔십오 년생 삼십칠 세 을축생이시죠? 마음에 갈등이 많아요. 많은데 처음 생각한 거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세 번째 생각한 거보다 처음 생각한 게 정답이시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람을 너무 음, 믿으면 안 돼요. 배신당할 우려가 있으니까 어, 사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에 신중하셔야 되고 또 뜻밖의 또 손재수가 있으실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좀 유의하셔야 되고, 음, 이번 연도에 어, 뭐 다른 사업이나 일을 벌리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음, 이번 연도는 좀 음, 넘어가시고 다음 연도에 일을 기약하시는 게 좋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것으로 신축년 소띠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요. 네, 저는 다음에 어, 신축년 범띠 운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